확실히 여기가 편하긴 해. 역시 버블라이브가 제일 편해. Insta Live is not my style. Oh my gosh. Insta Live is not my style. Oh my gosh. I think this feel is come back home. Insta Live is company. A Bubble Live is home. You understand? Oh my gosh. You understand? I think Bubble Life is best. Insta Live is Insta Live is too far. Too far. Not my style. Not my style. Yeah. 그러니까 아니 여기서 한번 얘기해 봅시다. 우리 그 춤 라이브를 진짜 한번 해봐 안 하면 좀 할 때가 됐긴 해요. 맞죠? 아, 근데 진짜 없어. 그 노래 틀 수 있는 게 들고 와야 돼. 가려면. 이것도 한 5분 있다 꺼야 됩니다. 바빠가지고. 아, 바쁜 건 아니고. 새벽에 해도 돼? 그래? 그렇지. 오늘 새벽은, 오늘 새벽 나쁘지 않은데? 안 돼, 안 돼. 오늘은, 오늘 할까? 아니야, 오늘은 아닌데. Not today, not today. Tomorrow or tomorrow, tomorrow. 하면, 뭘 추지? 그래, 미리 얘기를 해주겠습니다. 일단 오케이, 그 문제는 오케이. Next. 내가 챌린지도 한번 찍어야 되는데, 좀 멋진 챌린지 없을까요? 아, 좀, 이 팬분들이 이제 보시면, 뭐 귀여운 것도 한번 해달라고 하시고, 뭐였더라? 한 분이 뭐였지? 뭐 이런 거 보내주셨는데, 요, 러블리는 좀 기다려주시면 좀 뭐 결과가 있을 거예요. 러블리는, <clears throat> 일단, 러블리는 얘기 안 해주셔도 되고. 뭐였지? 아, 요거 쉐이크 그래. 그거 누가 말씀해주는데 한 번 봤거든요? 아, 근데 그건 도저히 못하겠더라고, 내가. 아, 네. 좀 멋있는 거, 멋있는 거. 아무리 생각해도 난 좀 귀여운 거랑 맞지 않아. 멋있는 거. 맞죠? 요새, 버블? 아니, 난 진짜 귀여운 말 안 맞는 것 같아. 아니, 내가 여러분 들어보세요, 들어보세요, 들어보세요. 내가 옛날에 항상 이 히치토 챌린지를 찍잖아요? 찍는데 한 번은 내가 만들어 보려고 했거든요, 챌린지를. 곡은 이제 아이유 선배님의 드라마 아시나요? 그 곡으로 한번 좀 귀엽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랬거든요. 근데 그걸 내가 시도를 하다가 결국은 포기를 했어요. 그 가사가 뭐 나도 한때는 그이에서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내가 한번 이거 한번 좀 귀엽게 한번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해가지고 한번 아이유 선배님 그때 컴백하셨을 때 그 곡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내가 이거 한번 지금 딱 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하면 좀 때가 지났긴 해. 지금 하면 좀 늦었어. 딱 나왔을 때 그때 했어야 돼, 하려면. 맞죠? 지금 좀 늦었어. 아, 나쁘지 않은 생각이죠. 근데 이게 또 이 대중 선생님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게 참 쉬운 게 아니에요. 이건 한 택시 기사 선생님이 그러셨는데, 스타는 세상이 선택하는 거래. 세상이 선택하는 거. 하여튼 드라마, 아이유 선배님 드라마 이 곡이 약간 좀 뭔가 내 정서가 좀 맞는 것 같아가지고 한번 해볼까 했는데, 한번 해볼까요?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해요. 아직 포기하긴 일러. 내가 항상 내 머릿속, 내 마음 한켠에 남아있어. 그게 뭔 말인지 알죠? 그 드라마. 근데 그게 딱 그게 좀 애매해. 한번 하려면 후렴을 할지 아니면 벌스만 할지 그것도 좀 애매하고. 근데 처음에 1절 다 하려고 그랬거든요. 1절 다 하려고 하면 좀 너무 길어. 누구나 따라할 수 있고 쉽고 재밌어야 돼. 하지만 내가 한번 천천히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들 밥은 드셨습니까? 밥은 드셨어요? 아, 밥 안 먹었어? 밥 왜 안 먹어? 떡볶이 먹었어? 떡볶이. 아, 지금 먹는 중? 아, 잘하고 있네.
오케이. 나는 아까 아침에 먹고 이따 또 먹어야지. 이따 먹어야지. 잠깐만, 잠깐만 있어봐요. 잠깐만. 다시 되는 건가 이게? 나갔다 들어오면? 보여? 보이죠? 35분에 나 가야 돼. 2분 남았어, 2분. 아니, 진짜 짬내서 오는 거니까, 짬내서. 춤 라이브 할 때는 좀 길게 해야지. 팬콘 셀카. 사실 내가 셀카를 항상 찍어 놓거든요. 항상 찍어. 스케줄 할 때마다 안 찍는 날이 한 번도 없어. 항상 찍어. 근데 마음에 드는 게 없어. 마음에 드는 게 없어. Oh my God. 그래도 버블엔 한 번씩 올려야지. 올리지. 오케이. 이따가 어제 찍은 거 올려줄게요. 버블에다. 그 인스타 올린 거 좀, 인스타나 트위터 올린 거 좀 아닌 것 같고, 버블에다 올려줄게요. 여기 어제, 거기, 여기 어딘지 아시죠? 어제 귀신 나왔던 곳. 어제 내가 그 카톡 소리 들었다 그랬잖아요. 카톡 소리. 근데 저기 태블릿이 있었어. 그러니까 내가 바보였어. 확실히 내가 잘못 들은 건 아니었는데 저기 태블릿이 숨어 있더라고. 그게 바보였지. 근데 저 타임아웃 소리 저건 아직까지 나. 35분이다. 나 이제 가볼게요, 여러분. 나 이제 갈 때가 됐어. 바이바이. Love you. 어제 뭐 자주 오니까 뭐. 여러분 그 밥 잘 드시고 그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. 아, 오늘 일요일이죠? <gasps> Oh my God. 오늘 주말인데 뭐 하십니까? 하여튼 뭐 주말 잘 보내시고. 아시겠죠? 파이팅.